아니에요.
네, 안녕하세요.
요즘 피부 이야기를 많이 해가지고, 음, 그런데 사실은 그게 아니잖아요.
예. 아유, 피부는 물론 좋아지고요. 건강이 정말 좋아졌어요. 제가 지금 50이 넘었는데 지금 영양제도 하나도 안 먹고 이렇게 버틴다는 게 사람들도 너무 신기하고 저도 아, 이게 다 선생님 만나서 수련을 한 덕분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거든요. 이 나이 되면 갱년기를 겪어야 되는데 갱년기도 지금 저 갱년기가 어떻게 지나갔나? <laughs> 있었나 싶을 정도로 지금 너무 건강하게 살고 있고요. 그리고 제가 머리를 막 흔들었어요. 챗머리를 흔든다고 사람들이 그래서 에 내가 그랬었나? 그랬더니 선생님께 여쭤봤는데 야, 너 흔들어. 그래서 그쪽으로 집중적으로 수련했거든요. 그랬더니 어느 순간 안 흔들고 <laughs> 이렇게 멀쩡하게 그냥 건강하게 잘 살고 있거든요.
예.